안녕하세요. 천연치료 원리를 가르치고 있는 김미주입니다. 오늘부터 칠 회까지는 정신건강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일은 사람이 해본 일 가운데서 가장 신중을 요하는 일입니다. 사실 대부분 질병과 불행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마음을 바로 잡고자 하는 그런 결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이 질병과 불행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마음을 개발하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 병을 치료하는 데 마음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은 어디에 있나요? 마음 그러면 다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잖아요. 이 가슴 중심부에는 심장이 있는데요. 심장의 피를 온몸으로 날라주는 혈관이 동맥이고, 그리고 전신에 퍼져 있던 피가 다시 심장으로 피를 되돌아오게 하는 것은 정맥입니다. 그리고 이 동맥과 정맥을 이어주는 혈관이 바로 모세혈관입니다. 동맥과 정맥은 눈으로 볼 수 있는 핏줄이고, 모세혈관은 머리카락보다 훨씬 더 가늘한 그런 혈관입니다. 여러분, 심장은 일 분간 오 리터의 피를 전신에 보내고 하루 칠천이백 리터의 피를 전신에 품어줍니다. 혈액이 몸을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사십육 초가 걸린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비밀은 마음은 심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피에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내 생각이 뇌신경에 전달이 되고, 이 뇌신경은 피에 전달해서 피가 전신을 돌면서 이것이 내 정신과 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최고의 명약이 되어도 마음의 근심은 뼈를 상하게 한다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골수에서 피가 만들어지는데 뼈가 상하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피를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마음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우면 자꾸 이렇게 마음을 비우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마음을 비우면 큰일 납니다. 마음이 몸을 지배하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는 것은 내 의지와 정신을 내려놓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비우는 것이 아니라 개발하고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의사 중에 전홍주 의사가 계시는데요. 한 번은 어떤 여자분에게서 이런 전화가 왔다고 해요. 선생님, 우리 어머니가 팔십 살인데요. 암에 걸려서 수술도 세 번 하고 항암도 했는데요. 점점 건강이 나빠져서 병원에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선생님, 우리 어머니 같은 분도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의사는, 어, 그분에게 혹시 당신이 믿고 있는 종교가 있냐고 물었고, 그분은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그러면 성경을 믿느냐고 물어보았더니 믿는다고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당신이 믿는 성경, 그 핵심이 믿는 대로 된다라는 것인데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것으로 믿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미 내 병이 다 나았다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누워있으면 죽고 걸으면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채식과 과일, 통곡류 식사로 바꾸시고 햇빛도 받으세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에는 무엇이든지라고 했으니까 난치병도 암도 희귀병도 거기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생사는 재천이요 병불사 약불성이다. 즉 사람의 명은 하늘에 달려 있기 때문에 병이 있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약이 사람을 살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담대하게 일어나서 병상을 걷어차고 일어나십시오 라고 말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사가 그렇게 말을 한 것은 그 여인을 위로하기 위해서 한 말이었지 의사인 그도 그 어머니가 나을 수 있다라는 확신과 믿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의사는 백 퍼센트 그 어머니가 죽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의사로서 그동안 그런 환자가 살아난 것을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십 개월 후에 연락이 왔는데요. 그 어머니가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누우면 죽는다고 해서 누워있는 어머니를 천정에 밧줄을 매달리게 해서 걷게 하고 햇빛도 쬐어주고 그리고 걸으면서 다 낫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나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라는 말을 하루에도 수백 번씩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우연히 일어난 기적일까요? 과거에는 모든 병이 선천적 유전, 즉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는 못 바꾼다라는 것이 현대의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후성 유전학이 발달해서 내가 생활 습관을 잘 선택을 하고 식이요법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면 과거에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질병들도 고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후성 유전학입니다. 후성 유전학은 육체의 주인이 정확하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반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살맛이 안 나네? 나는 기쁘지도 않고 감사할 일도 없어. 나는 참 우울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암을 잡아먹는 유전자가 죽는 쪽으로 주인을 도와주기 위해서 암을 잡아먹는 스위치를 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가 전에는 나는 암 환자다. 나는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고 마음을 먹을 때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전에 갖고 있었던 신념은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는 신념이었지만 생각을 바꾸고 이제 나는 살았다. 이미 나는 생명을 얻었다. 라는 그런 신념으로 바꾸니까 유전자가 내 주인이 살려고 하는구나 하면서 암을 잡아먹는 스위치가 켜져서 질병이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병도 육신과 마음의 선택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연히 일어나는 그런 기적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의학적인 증거입니다. 우리 유전자는 내 운명이나 팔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이 이제 현대 의학으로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암의 원인이 바이러스라고 하면 바보 취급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병균이 암의 원인이라는 것이 이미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백육십 년 전 미국 자연치료 기별자인 엘렌 화잇이 병균이 암의 원인이라고 치료 봉사에 기록을 하였습니다. 질병균과 암균이 가득 찬 고기가 바로 그 원인이라는 것을 밝힌 것인데요. 암균에 대한 최초의 언급이 천구백오 년이었으니까 벌써 몇 년이 지난 이야기입니까? 백십육 년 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병원에서 피로 질병을 찾을 수 있는 대표적인 병이 암이고, 그 다음이 심장질환, 간질환, 뇌질환, 고혈압, 당뇨, 각종 관절질환, B형, C형 간염, 수많은 질병을 피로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질병은 감염성 질환, 두 번째가 뇌 분비 호르몬에 의한 질환, 세 번째가 소화기 질환입니다. 이십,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간암이 바이러스에서 온다는 것을 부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걸린다는 것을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결핵, 폐렴, 간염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백신을 맞습니다. 그리고 독성에 의해서 각종 질병이 생기는 것이 최근에 멜라민, 방부제, 항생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그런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유전과 감염과 독성은 의사의 영역이고 과학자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지 일반인들과는 별개의 그런 문제처럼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의학자들이 이십 년 넘게 많은 환자들과 접촉한 결과 유전과 간염과 독성에 의해서 고통을 겪는 그런 질병보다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생활 습관이나 식생활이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암이나 신장질환, 뇌질환, 고혈압, 당뇨에 노출될 그런 가능성이 확실하게 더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당뇨병이면 자녀가 당뇨에 걸릴 수 있는데, 그러나 자녀가 당뇨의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다 손치더라도 식생활을 바꾸고 운동하고 몸을 조심하면 당뇨에 걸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당뇨 유전 인자는 없지만 짜고 지방, 단백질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면서 운동을 하지 않고 술, 담배 좋아하고 이런 분들은 고혈압과 당뇨에 걸립니다. 유전과 감염과 독성의 원인이 있다 치더라도 생활 습관이 좋으면 그런 원인들로부터 피할 수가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유전적으로 걸릴 확률은 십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 이천십 년 일월 십팔일자 미국 시사 잡지인 타임지에 유전자는 이제 당신의 운명이 아니다. 당신의 선택이 유전자를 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의학의 역사에 혁명적이고 우리에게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내 유전자는 내 운명이나 팔자가 더 이상 아니라 당신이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선택은 육체적인 환경과 마음의 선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는 뇌경색으로 중풍에 걸린 환자가 뇌세포가 다시 재생할 수 없기 때문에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후성 유전학이 발전하면서 비록 중풍에 걸렸지만 다시 뇌세포가 재생을 해서 회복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부전이 와서 신장 투석을 해도 콩팥 기능을 다시 되살릴 수 있고, 무릎이 다 닳아서 퇴행성 관절이 와도, 루마티스 관절염에 걸려도 인공 관절을 하지 않아도 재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오 장에도 삼십팔 년 된 중풍병 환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 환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하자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간 기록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을 믿고 일어나 걸어가자라고 그의 의지를 붙잡는 순간 유전자 스위치가 켜져서 신경이 되살아난 것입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에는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면서 천사가 물을 움직이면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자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 중풍병자는 그 당시 선천성 유전의학도 믿지 않았고, 그리고 한 번 죽은 뇌세포가 다시 재생되지 않는다는 그런 설도 믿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이 중풍병자는 그 당시 미신적이긴 하지만 후성 유전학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 베데스다 연못에 가면 자기가 나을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후성 유전학의 창시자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후성 유전학은 강요가 아닌 자기 선택과 자유의지를 뜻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돼지나 닭처럼 미련한 동물이 아닙니다. 동물들은 환경만 바꿔줘도 되지만 사람은 육체 환경만 바꾼다고 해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은 마음의 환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마음의 환경, 삼십팔 년 된 중풍병 환자가 어떻게 해서 그의 마음의 환경을 바꾸게 되었는지 제이 강의가 이어지겠습니다.